근데 이 중첩의 정리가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출제됩니다. 실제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었어요. 그리고 테브낭은 예전에 90년대까지는 많이 출제되다가 최근에는 출제의 빈도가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겠죠. 이제 빈도라기보다는요, 우리가 CBT에 우리가 아는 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평상시에 착한 일을 많이 하시면서 우리 CBT의 운이 좀 많이 작용할 수 있도록 우리 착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공부에 임하시면 CBT 시험에서도 좋은 문제, 여러분들이 아는 문제, 좋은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문제만 나오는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 혼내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중첩의 정리를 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경우의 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강조를 안 했는데 이런 겁니다. 테브낭의 경우의 수는요, 테브낭의 경우는요, 이렇게 전압원과 저항의 직렬로 나타내라는 게 우리가 테브낭을 구하는 경우고요. 우리가 노튼 같은 경우에는 방금 예제 풀어봤지만 요 전류원과 저항의 병렬 연결로 나타내라는 것이 노튼입니다. 그러면 중첩의 정리는 뭐냐 하면 이 중첩의 정리의 경우는 어떠한 폐회로가 있을 때 우리가 전압원과 전류원의 개수가 두 개 이상 있으면, 두 개 이상 있으면 이때는 중첩의 정리를 적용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우의 수를 찾았으면 풀이법은요. 풀이법. 자, 풀이법. 경우의 수를 찾았잖아요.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경우의 수는 우리가 이렇게 될 것이고, 두 번째는요, 풀이법이 될 것인데, 풀이는 첫 번째 전압원을 단락하는 회로를 하나 그려요. 전압원 단락되는 회로, 단락 회로를 하나 그리시고요. 그래서 그것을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때 해석한다는 말은 전류를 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전류원을 개방시키는 회로를 그려요.
전류원 개방회로를 그려서 얘 또한 해석을 합니다. 전류를 구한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게 되면 세 번째 이 구한 전류를 우리가 중첩 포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 중첩은 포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를 전류를 포개요. 그러면 전류가 대수합을 하라고 하거든요. 대수합. 그래서 전류의 대수합을 하라는데 이 대수합이라고 하는 것은 방향을 고려해서 더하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첫 번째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회로에서 해석했을 때 전류가 I1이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가 전류원을 개방했을 때의 전류를 I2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지금 좌측에서 우측으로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같잖아요. 그러면 대수합을 하자는 거니까 이렇게 전류 방향이 동일할 때, 전류 방향이 동일할 때는 더하기 하시면 됩니다. 즉 I1과 I2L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I1은 요 방향으로 흘렀는데요. I2가 이 방향대로 흘렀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때는 전류 방향이 반대라고 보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반대일 때는요, 전류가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면 돼요. 그때 크기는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면 되는 거고, 그 방향은 큰 값 방향대로 가는 거죠. 맞죠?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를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교재 95페이지가 되겠죠. 95페이지에 보시면 요 회로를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 E라고 하는 전압이 있고요. 그리고 I라고 하는 전류원이 있습니다. E라는 전압원이 있고 I라는 전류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폐회로죠. 어디에 열려져 있는 개방된 구조가 아니니까 이러한 개방된 요 폐로 개방되는 게 아니라 폐회로 내에서 전압원과 전류원의 개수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있으니까 합은 두 개잖아요. 그러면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중첩의 정리를 적용을 시키는 것이고, 먼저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회로, 그래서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회로, 여러분들 그리면 오른쪽에 있네요. 그래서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회로, 그래서 여기가 원래 전압원이 있었는데 그냥 선으로만 표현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것은 전압원의 크기를 0으로 만들라는 건데, 이게 저항이 0이니까 그냥 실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저항이 없는 것처럼. 그리고 두 번째는 전류원을 개방시킨 회로. 그래서 여기 원래 전류원이 있었는데 전류원을 없앴잖아요. 그래서 개방시킨다는 말이 이쪽을 끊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회로를 만들어서 해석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밑에 교재 밑에 95페이지 보면 수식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중첩의 정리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백문이 불여 일불이라고. 그래서 100번 이렇게 듣는 것보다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풀 수 있는 기법을 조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재 96페이지에 나와 있는 6페이지에 나와 있는 요 회로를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좀 좋은 문제는 아니지만은요. 예, 제가 예제로 봤을 때 예제로 봐서 좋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제로 봤을 때 좋은 문제가 아닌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것도 질문을 좀 많이 하셨던데, 자, 그래서 이러한 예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회로를 하나 그려보면, 자, 먼저 제가 그려봐야 되겠죠. 여기 첫 번째 전류원이 10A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전류원이 여기 있어요. 밑에. 여기가 2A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전압원이 있는 거죠. 여기 10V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전류원이 있죠. 또 여기가 3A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저항이 10옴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 10옴에 흐르는, 10옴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걸 구할 것인데 일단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회로, 그리고 전류원을 개방시키는 회로를 그릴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전압원을 단락시키는 회로를 그릴 거니까 제가 V는 제로라고 이렇게 표현할게요. 단락이라는 말을. 그러면 단락이라는 말은 요 전압원 10V를 0으로 만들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습니까? 전류원 하나, 전류원 두 개, 전류원 세 개가 병렬로 돼 있죠. 그리고 여기가 10A, 그리고 2A, 그리고 3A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항이 이렇게 10옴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제가 노란 색깔로 덧칠할게요. 여기에 10V가 원래 있었는데 여기를 0V로 만들자는 건데, 이때 0V로 만들자는 것은 이 부분에 저항을 0옴으로 두자는 말하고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실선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요 10옴에 흐르는 전류는 우리가 KCL에 따라서 이 10A가 이쪽으로는 안 가요. 그래서 이 10A가 저항 쪽으로만 간다고 보는 겁니다. 그럼 10A 들어갈 것이고 화살표가 위에 방향 같으니까 2A가 이쪽으로 가겠죠.
그리고 3A가 이렇게 갈 거 아니겠습니까? 전류 방향이 더 어떻다? 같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쪽, 위에서 아래쪽으로 흐르는 방향으로 갈 거니까, 그러면 이 10옴에 흐르는 전류는 요거 세 개 다 더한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10 더하기 2 더하기 3이 될 거라서 15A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전류원을 개방시킬게요. 전류원 개방입니다. 그래서 I는 제로라고 둘게요. 자, 그래서 개방이 될 겁니다. 그러면 개방이 된다는 말은 제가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 10V만 남는 거죠, 이제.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는 어차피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갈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전류가 흐를 건데요. 이 전류가 흘렀을 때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수강생도 얘기를 해요. 근데 회로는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돌아올 건데 여기가 끊겼으니까 전류가 흐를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얘 전류가 딴 지역으로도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10옴에 흐르는 전류는 개방일 때는 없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10옴에 흐르는 전류는 15A가 밖에 없기 때문에 답은 몇 번이 되겠다? 2번이 되겠습니다.
에듀윌.